아니,
안 쓰는 게 룰이잖아. 그치? 우리 잠번 쓰는 사람 팔백오십 번 하게 하자. 아니, 안 쓰면 되잖아.
상대팀도 하는 거야?
어, 상대팀 만나서 하라 그래. 캠 키고. <laughs> 이런 말 하는 사람 꼭 걸리던데. 내가 걸릴 건데 왜?
이기면,
삼 대 팔이 줄게.
발이 있어, 형아.
이기면 치킨.
발이 불러봐. 언덕.
어.
파리.
불러봐.
발이!
오조까지 씌워놨다.
일 등 맞았어.
맞았어.
오조 맞아. 아, 이거 못 쳐주는데?
이 대 일 이기면 치킨.
잠깐만.
못, 못 이겨. 두 명이야 이거.
형님 사이드 줘.
물!
아니야, 나 숨 났어.
까비.
두 명이야, 못 이겨 이거.
아, 뛰었는데 들어가서.
나 마이크 켜져 있나?
아니요?
구라쟁이밖에 없어 팀.
<laughs> 돌았다.
나도야? 구라쟁이라고? 형한테?
나 미사일. 오른쪽에 해봐.
아니, 부스밖에 안 나와, 몇 등 있던.
더 실력이야.
올라와봐.
일 등 빨아줄게.
막았어요, 형. 질러봐. 잘 막아줘.
나이스, 이겼어, 이겼어.
일 등 빨고.
나이스.
나이스.
근데 건아, 너랑 나랑 둘이 한 거 같은데, 이거? 진짜로?
<laughs> 나이스.
어, 이 미션은 또 뭐야? 저게 재미있을까?
제가 쓰리템을 템 먹어가지고 두 개 먹었나 보다.
아, 이게 진지해지면은 일 세트 동안 내내 할 수가 없는 미션인데 저거. <laughs> 하려고 해도 중간에 못 할 것 같은데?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연습에 방해될 것 같아.
아우, 좀 말리는데?
일 미 주고. 일 등 실드.
나 쌍미 미사일 졸라 많네 진짜.
확인.
알아.
어떻게?
하나 떨어지고.
안 가는 중 빨리 와봐.
난
나 파리야, 파리.
짜부들 와봐, 어딨어?
못 가 이제. 나, 나 누가 나 떨궜어 우리 팀이.
전 파리곰.
이것도 연습이라 생각해, 얘들아. 뭐 진짜 본다고 생각하지 말고.
오른쪽 이 번.
<clears throat> 아, 메카 뭐, 형 저예요.
잠깐만.
아, 나 오른쪽에 있을게 일단.
너 쌀 빨았다. 거기 가봐, 들어가.
네.
나 한번 밀렸어.
가봐, 그냥 가봐.
아,
와, 나 쳐들어갔어.
나도.
그래, 나도 돌아갔어.
덩치 빠지면 날. 아, 그냥 가, 질러야 돼, 질러야 돼.
형, 인코, 인코스만, 인코스만 가면 돼.
가야 돼, 가야 돼.
어, 부수야 얘 부수.
아니, 이게 말이 돼?
나, 나도 차 돌아갔어, 근데. 더니가 무조건 일 등 가겠네.
이 등 쌍미 줬어. 이 등 미사일 하나 더.
떴다.
뛰었어. 일단 순위 먹었거든?
아,
얘 물 조심, 물 조심.
아, 들었는데. 테이프 하나 더. 에이씨.
아니, 순방이랑 리그 아이템 연방이랑 너무 분위기가 달라 느낌이.
음.
순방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
상황 보니 할 상황은 아닌거 같으니 빡겜에서 이 셋 승리로 합의봅시다.
진짜 합리적인 퀘스트로 바뀌었네요. 맞아, 지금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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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런 이럴 때가 아니야. 근데 선수들은 대부분 스피드의 비중이 치중해서 아이템은 또 다르죠.
물 있는데 거래 안 돼, 꼴찌야.
얘 팔이 빨렸어.
있는 중.
멀어요.
나이스.
그래서.
앞에 사이드 샷.
일 파 줬어.
와요.
일 파 들었어.
손이 먹어놓으면 형이 뒤에 물 처리할게, 가봐.
네.
네. 나 여기 사이드 쉴드가 없다.
잠깐만, 형 팔이 맞아가지고.
나 우주 와요.
악마.
어,
왼쪽에 있어. 그냥 가야, 그냥 가야 돼.
우주 있다.
나 파리 들렸어. 그냥 가. 사이드만 타, 선앞.
우주 있다.
물 없다, 물 없다, 물 없다.
샷.
이겼어.
나이스.
이 등 팔이 줄게.
음, 나 뗐어.
네.
이등 알쳤다.
해갈.
물 올라나?
에, 죽었다.
아,
가봐요.
어,
떨궜어. 나
에.
나이스.
미사일 와 근데. 나 떠.
어.
나 팔이고.
나 파리 아, 이렇게.
물거리 하나 될 예정.
아, 맞아.
형 삼 등 파리? 상대 삼 등 파리.
저 중앙에 있어요.
라인 막을게.
우주?
라인 막았어.
끝났, 끝났어. 괜찮아요. 우주 맞아도 돼.
라인 막았어.
멀어, 멀어.
자.
다리가 한 네 개?
아, 진짜?
음, 맞아.
네 개 가까이.
많이 깔리긴 하더라.
나 부, 내가 갈까?
내가 대줄게, 그러면.
정치 미사일 줬어.
형, 가봐, 가봐, 가봐.
템!
저예요. 그냥 가. 빨리만 와, 이리. 나 총알.
아, 이겼네.
이겼어. 나이스. 내가 왜 이렇게 재원이 형 그냥 가?
음.
나 이거 진짜 지면 나 강종한.
천천. 나 미사일.
A 바 있어요.
<clears throat> 나이스.
벽 찐다. 밀어줄게.
자.
나이스.